지수 블랙핑크, 세계 명품 브랜드 2개 쟁탈전. 까르띠에는 이 때문에 아이돌에게 2배의 대가를 지불할 용의가 있다. 까르띠에는 브랜드 앰버서더가 되기 위해 지수에게 블랙핑크에게 2배의 돈을 더 지불했다. 걸그룹 블랙핑크, 지수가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 까르띠에와 디올의 쟁탈전에 골이 됐다. 놀랍게도 까르띠에는 지수를 브랜드 앰버서더로 유지하기 위해 디올로부터 지수 블랙핑크를 2배 지불할 용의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블랙핑크 지수가 디올로부터 2배의 연봉을 제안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져 누리꾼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알려진 바와 같이 지수는 디올과 까르띠에라는 두 개의 월드 럭셔리 브랜드의 브랜드 앰버서더다. 참고로 디올는 LVMH 소유의 프랑스 뷰티 및 패션 브랜드 럭셔리 브랜드입니다. 카르띠에는 리체몬트 소유의 보석 제품 및 고급 시계 브랜드입니다. 둘 다 세계 최고 명품 브랜드로 서로 경쟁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디올은 베르나르 아르노 회장의 뜻에 따라 브랜드 앰버서더에게 수많은 계약 제안을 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얼마 전 지수는 베르나르 아르노의 아들 앙투안 아르노와 함께 사진을 찍기도 했다. allkpop.com, allkpop.com 에서 론칭한 까르띠에와 디올은 최근 블랙핑크 지수와 계약을 맺은 것으로 알려졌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의 한 네티즌이 해당 뉴스와 관련된 뉴스 공유를 번역했습니다. 누리꾼은 까르띠에가 지수를 브랜드 앰버서더로 확보하기 위해 디올이 제안한 계약 건수를 2배로 늘렸다고 설명했다. 까르띠에가 디올보다 2배의 금액을 지불하겠다고 제안한 지수 관련 기사. 그러자 네티즌들은 까르띠에가 지수에게 디올의 2배를 기꺼이 지불한 이유 중 하나를 찾았습니다. 한 가지 요인은 지수가 많은 소비자를 끌어들여 큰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이다. 지수가 브랜드 홍보대사가 된 이후 MZ세대, 20에서 30대 소비자들 사이에서 디올의 수익이 400% 증가한 것으로 알려졌다. 까르띠에가 지수를 브랜드 앰버서더로 내세우는 것을 꺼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는 의혹이 강하게 제기되고 있다.
Ini saatnya tunjukkan maumu.